아, 아, 오늘 물맛 좋네. 어? 우리 들어가서 마실까?
아, 뭔 소리야.
아, 왜?
이런 쌍놈의 새끼가 낮부터 뽀로로 쳐먹고 개집가 농탕질이요? 어디서 주워먹은 개 상놈인지는 모르겠으나 너한테도 애비애미는 있겠지. 사나운 꼴 보면 참 좋겠다. 나 때는 말이야, 장사만 끝나면 바로 다음 장으로 옮겨갔어. 어? 여자랑 놀 시간이 어딨어?
어우 야. 아 누가 이따 고물 타고 다니냐?
야, 부숴버려.
야! 야! 너 싹바가지 새끼들! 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어?
아재 이참에 화학 시골 시원하게 다른 걸로 갈아보게. 아저씨 이거 타고 사고나.
이거 수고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씨발 이게 얼마짜린데! 씨발 일주일 전에 산 거야, 개새끼들아!
오, 이 아재 미쳤는가 보네. 씨발 왼손잡이가 쳐봐야 얼마나 세다고 씨.
아세요? 아 이거 타고 나 사고 나! 야! 어디야? 아! 아, 내 아이언 사모! 아, 이거 씨발 이거 백만 원 주고 산 건데. 야! 꼭 이런 날이었네. 여보세요? 아, 저 아침에 번호 물어본 사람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늦었죠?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혹시 뭐 하고 계셨어요?
저 공기놀이 하고 있었어요.
아, 혹시 취미가 공기놀이세요?
네.
아, 저도 공기놀이 좋아하는데 같이 할까요?
아, 좋아요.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간 건 그 다음 날이었지?
다음 장두막에는 벌써 온 집안이 사라진 뒤였네. 그 지역 장판을 몇 번이고 뒤져봤으나 처녀의 꼴은 꽁 구워 먹은 자리야. 첫날 밤이 마지막 밤이었지. 그때부터 옥과가 마음에 든 것이 반평생을 두고 다녔네.
날도 좋았지. 그런 야무진 일은 있을 수가 없어. 요짓거리도 그만하고 나는 자동차 가게나 차려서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보내려고.
옛 처녀나 만나면 같이나 살까? 난 거꾸로 질 때까지 이 길 걷고 저 하늘을 볼 테야. 충주집에선 그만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 꼴이 됐지만 뭐 서운하게 생각 말게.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쪽팔리죠. 제 주제에 여자가 웬 말이에요. 저는 어머니 생각뿐이에요. 집에 아버지도 안 계시고 핏줄이라고는 어머니밖에 없어요.
돌아가셨나?
아니요. 원래 없었어요.
그런 법이 세상에. <laughs> 대체 기르긴 누가 기르고?
어머니가 재혼하시고 술집 하나를 차렸어요. 근데 새아빠가 상놈의 새끼여서 열여덟 살 때 집 나와서 지금까지 커피 장사하고 있어요.
다 컸다고 생각했더니 듣고 보니 딱한 신세로군. 모친 친정은 원래 전주던가?
아니요? 원래 전주 안 사셨을걸요?
어, 그럼 모친 고향이 어디야?
말은 잘 안 해주려 하는데 저 오빠라 들었어요.
오빠? 그럼 아비 성함이 무엇이고?
제가 모르죠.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응, 그렇겠지? 이렇게까지 해서 안 됐네. 내 오늘은 정신이 빠진 모양이야.
아이, 괜찮아요.
재원, 온종일 실수만이 뭔 일이여?
옛 생각을 하다가 빠져버렸어. 저 자전거 꼴에 제법이지. 성서막내 처녀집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 자전거 하나만 있었어. 저 자전거와 함께 있으면 처녀와 같이 있는 기분이 든다네.
뭐여? 사람이 물에 빠졌는데 공연이 문제여?
주말까지 부지런하게 가세나.
럽시다.
자전거엔 기름칠 좀 해주고 내일 담양장 보고는 전주렸다.
형님도 전주로 가요?
오랜만에 가보고 싶어. 동행하겠나 동의?
오늘 물맛 좋네.
Girl, it's really good to see you come around. I know you've been lost, I'm glad you got found, 'cause I've been a little lost myself. Found an old picture of you on my phone. Got a new feeling now, I won't let go till I can. I can tell you for myself.
Why don't you stay for a while? It's been too long since I've smiled. There's too few people I trust. I won't ask you for too much. Good conversation and such. And if I'm being honest, from time to time, you cross my mind. Good company is hard to find. From time to time, you cross my mind. So stay with me just for the night. Got an old record in a beat up sleeve, that same sad song that you sang to me back when you couldn't say it for yourself. Look, I'd be lying if I said to you that I know exactly what I should do, but I've set my whole heart on trying. Why don't you stay for a while? It's been too long since I've smiled.